일반 근로자가 개인 차량으로 출퇴근하다가 교통사고가 났다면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? 현행법과 판례에 따르면 제한적인 경우에만 업무상 재해로 인정되고 있습니다.
전주에 사는 강모 씨는 자신의 차를 타고 출근을 하다가 추돌 사고로 다쳤습니다. 부상을 입은 강 씨는 근로복지공단에 요양을 신청했습니다. 그러나 공단 측은 업무상 재해가 아니라며 승인을 거부했습니다. 강 씨는 근로복지공단을 상대로 소송을 냈지만 법원도 이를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. 회사에서 제공하는 통근 버스를 이용하지 않고 개인 소유의 차량을 이용했다는 게 주된 이유입니다. 개인 차량으로 출퇴근하는 근로자는 근무지를 오고 가는 경로와 방법을 선택할 수 있어 업무상 재해로 볼 수 없다는 판단입니다. 하지만 통근 버스와 같이 사업주가 제공하는 교통수단을 이용했을 경우는 사정이 달라집니다. 통근버스는 회사로부터 차량 운행 승인을 받는 등 사업주의 관리 아래 있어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경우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